오늘은 십자가 앞에서 정직한 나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 제자들에게, 특별히 베드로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저 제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그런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제가 주님을 부인하다니요. 예, 베드로는 결코 나에게 그런 일이 있을, 있지 않을 거라고, 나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가 어떻게 했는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나는 그를 모른다, 나는 그 예수라는 자를 모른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세 번을 부인했을 때 닭이 울고 그 순간 예수님이 베드로를 돌아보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육십이 절 오늘 읽은 말씀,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을 때 주께서 고개를 돌이켜서 베드로를 보셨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심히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바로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참 무서운 아, 말씀인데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때때로 나는 괜찮다, 나는 충성된 사람이다, 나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믿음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고난주간이, 어, 고난주간은 내가 진짜 누구인지, 내 신앙이 어디쯤인지 십자가 앞에서 정직하게 마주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 말고요, 남이 생각하는 내 모습 말고요, 주님이 아시는 내 진짜 모습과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마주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던 제자입니다. 베드로는 누구보다 열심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입니다. 주님, 저는 감옥에라도 죽는 데라도 같이 가겠습니다. 주가 계시는 곳이라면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붙잡혀 가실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그 위기의 순간 그는 세 번이나 나는 그를 모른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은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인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주일마다 예배도 참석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속마음 깊은 곳까지 보고 알고 계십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도 말로는 주님 사랑합니다. 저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믿음, 그런 신앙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하지만 삶 속에서는 그 사랑을 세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만 번씩 부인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느 유명한 씨이오가 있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너무나도 완벽해 보이고 나이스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은, 그러나 가정은 깨지고 양심을 속이고 위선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늘 불안한 삶이었습니다. 나의 이런 위선적인 삶이 들킬까 봐서 불안한 거죠. 하루는 호텔 욕실 거울 앞에 섰는데 갑자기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면서 거울 앞에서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 진짜 누구냐? 너 진짜 누구냐? 그날 그는 회사를 내려놓고 가족에게로 돌아갔고 결국 신앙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거울, 여러분 거울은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예, 거울은 우리에게, 우리를 예뻐 보이게 비추지 않습니다. 거울은 생긴 대로 나를 비춥니다. 고난주간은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신앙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나의 진짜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가 말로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일상에선 주님을 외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배보다 바쁜 스케줄을, 돈 버는 것, 놀러 가는 것을 더 우선시하고 사람 눈치 때문에 신앙을 숨기고 결정의 순간마다 말씀보다는 내 생각을, 내 감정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이게 더 현실적이야. 이번에 그냥 넘어가자. 주님도 이해하시겠지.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예수를 모른다라고 하는 삶의 고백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나는 예수를 모른다라고 하는 삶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내가 반복해서 하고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나는 예수를 모릅니다. 나는 예수를 모릅니다. 나는 진짜 그를 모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은 그걸 솔직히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정직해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부인하고 있습니까? 내 안에 이중적인 태도, 그리고 조그만한 이익 앞에서도 타협하는 그 모습, 예배를 뒤로 미루는 습관, 내 삶에 예수님을 모른 채 하는 그 영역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주간, 그 부인의 자리를 회개의 눈물로 덮으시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시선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오늘 예수님이요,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때의 고개를 돌려서 예수님을 바라봤어요. 아, 그 눈빛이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 그를 똑바로 쳐다보았어요. 어, 베드로를 쳐다보시는 그 예수님의 그윽하신 눈빛, 그 눈빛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보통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눈빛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바로 비난의 눈빛, 저주의 눈빛, 화난 눈빛, 거봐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하시는 그런 식의 눈빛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눈빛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기억하는 눈빛, 사랑하는 눈빛, 나는 여전히 너를 믿고 있다라는 그런 눈빛, 난 네가 어떤 사람인지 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라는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안 돼. 내가 뭘 해도 소용없어. 그러나 예수님의 시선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지시러 가시는 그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 혹시나도 나도 붙잡혀 갈까봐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뒤쫓아가던 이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의 눈빛은 그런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넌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한 심리학자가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학생들의 문제 행동을 교정하는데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는 기대의 눈빛이라고 합니다. 실패한 사람에게 힘을 주는 눈빛은 바로 기대하는 눈빛이라고 합니다. 교사가 너는 문제야 라고 말하는 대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바라보기만 해도 학생은 그 시선을 통해 아직도 나를 믿고 있다는 메시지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자기가 잘못한 걸 아는 거예요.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그런데 혼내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아, 선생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고 있구나, 나를 믿고 있구나 라고 그런 메시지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한 고등학생이 있었습니다. 반에서 늘 문제였고 선생님을 무시하고 친구들과 싸우고 다녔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이 학생을 교무실로 불렀어요. 불려간 학생에게 선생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그 학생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 눈빛을 마주한 그 아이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계속 흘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눈빛이 그 아이를 변화시켰다고 합니다. 누군가 나를 여전히 믿어주고 있다는 것, 그것이 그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빛은 우리를 향한 회복의 시작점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는 끝이 아니라 새 출발선입니다. 고난주간 눈을 들어 그 예수님의 시선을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넘어졌지만, 나는 실패했지만, 나는 실수했지만 여전히 나를 기대하시며 응원하시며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바라보시는 그 눈빛을 우리가 마주할 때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혹시 다짐하고 결단했는데 실패했다면 여러분, 기도노트나 메모장 그것을 한번 펼쳐보시고 이렇게 한번 적어보시면 어떨까요? 주님, 제가 실패했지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할렐루야. 주님께서 반드시 회복의 자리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통곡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시작입니다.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눈빛을 마주하고 심히 통곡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호언장담하시면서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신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세 번 부인했을 그때에 예수님의 눈빛을 마주할 때에 그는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그날 밤 눈물로 밤을 지새웠을 것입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패한 제자가 아니라 다시 부르심 받은 사도가 되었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마침내 그를 초대교회 리더로 다시 세우셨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 받고 복음을 전할 때 그 한마디의 설교로 삼천 명을 회개, 회개시키는 그런 회개의 종으로, 그런 역사를 행하는 제자로 주님은 세우시고 만드셨습니다. 나는 그를 모른 채 한다. 나는 그를 모른다고 했던 그 베드로가 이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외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그 예수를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외치면서 침례를 주는 그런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은혜예요. 그게 은혜예요. 이 베드로는요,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은 그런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십자가를 정상적으로 매달려고 할 때 나가 예수님과 똑같이 죽을 수가 없다. 나를 거꾸로 매달아라. 그래서 거꾸로 매달았어요. 거꾸로 매달으면 더 고통스럽겠죠. 예. 그런데 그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던 베드로, 그 베드로의 베드로를 여전히 기대하시는 눈빛으로, 여전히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눈빛으로 바라, 바라보시고 부활하셔서 베드로에게 다가가셔서 그의 사, 그에게 사명을 다시 주시고 그의 사랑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믿음을 회복시키신 예수님은 그를 바로 최고의 사도로 세우시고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그게 십자가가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여러분, 진짜 회개는요, 하나님께 죄송하다, 잘못했다는 감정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개가 아니에요. 후회만 합니다. 가룟 유다가 한 것처럼 후회만 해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거는 아닌 거 제가 압니다. 라고 하는 후회만으로 끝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회개는 무엇이냐면 돌이키는 것입니다. 다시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의 전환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진짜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진짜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여러분, 진짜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메타노에오, 바로 유턴, 방향을 바꾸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회개도 눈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찌를 때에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눈물이 회개가 아닙니다. 그 눈물이 회개의 시작이에요. 우리 눈물은 감정입니다. 그런데 그 감정이 회개가 아닙니다. 바로 돌이키는 것, 방향을 전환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우리의 회개도 눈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방향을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마음을 깨끗이 씻어냈다면 이제 발걸음을 새롭게 바꾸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주간 지금 우리가 흘리는 눈물은 주님의 부르심을 향한 눈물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은 그냥 슬퍼하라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부르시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시간입니다. 십자가 앞으로 다시 와라. 십자가 앞으로 너의 죄된 모습, 너의 지금 아직도 변화되지 않은 그 모습을 내려놓아라.
그리고 변화받아라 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음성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죄를 토해내고 다시 내 그분의, 시, 그분의 시선을 마주하고 그 주님의 자녀이자 제자로서의 부르심에 다시 아멘으로 대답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주간 새벽에 우리도 베드로처럼 엎드려야 됩니다. 베드로처럼 통곡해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부인했던 그 자리, 그러나 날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사랑의 눈빛으로, 기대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시는 그 눈빛 앞에서 우리는 회개하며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전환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내 안에 두 얼굴을 인정하고 주님의 눈빛 앞에 정직하게 서보시기를 바랍니다. 회개의 눈물이 흐를수록 부활의 아침, 나의 변화는 가까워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복잡한 신학적 묵상이 아닙니다. 복잡한 신학적 묵상을 우리가 고난주간에 해야 될 것이 아니에요. 그저 정직하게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통곡할 수만 있다면, 베드로처럼 내 실수와 내 연약함을 인정할 수만 있다면, 주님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그 시선을 마주할 수만 있다면, 거기서 우리의 회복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단지 통곡으로, 애도로 끝나는 고난주간이 아니라 삶이 바뀌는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뿐인 신앙을 내려놓고 반복되는 자기 합리화와 타협을 멈추고 주님 앞에서 진짜 나의 모습을 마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모른다, 나는 그를 모른다 라는 삶의 자세와 말투와 태도를 버리고, 이 예수는 내 구주이십니다, 이 예수는 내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 그, 그 고백을 삶으로 증명해 나아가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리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어놓을 수 있는 베드로를 변화시키는 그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깊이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